네, 오늘 한번 뭐 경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예, 경매 신건을 봐야 하는 이유. 예, 제가 이제 뭐 루틴으로 하는 것 중에 뭐 하나를 강조하는 거가 뭐 신문 보는 것도 있고 종이신문 보는 거, 뭐 경매 신건 보는 거, 뭔가 좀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걸 저는 뭐 항상 이제 말을 하죠. 지금 경매가 나와 있는 게 지금 한 이만 칠천 개 정도 되고요. 지금 경매 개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경매 신건 나온 게 사백오십삼 건이에요. 근데 제가 왜 이제 경매 신건 얘기를 계속 하냐? 자, 이제 경매 신건이 나오면 이게 이제 십사 일 후에 입찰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경매를 볼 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뭐 실수 중에 하나가 유찰 많이 된 것만 봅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은. 그리고 저한테 와가지고 싸서 입찰을 하려고요. 예. 이 얘기 많이 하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감정가랑 시세랑 다르거든요. 이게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서 시세 조사를 해야 돼요. 왜냐면은 이 감정 시점이 언제 됐느냐에 따라 다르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 감정가가 뭐 아파트로 치면 사억이라 칠게요. 시세가 뭐 오억 오천이에요. 이게 신건에 나왔어요. 그러면은 당연히 신건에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아야죠. 그러잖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 신건을 잘 안 봐요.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매일매일 하는 것 자체가 뭐 귀찮은 거, 뭐 그리고 뭐 개인 일정 있다 보면 신건을 못 볼 때도 있겠죠, 당연히. 뭐 저는 거의 보긴 하거든요. 뭐 빼먹지 않고 저는 거의 매일 봅니다. 아침에 보든가 밤에 보든가. 그리고 십사 일 안에 입찰가, 예, 입찰 가격, 시세조사, 그 다음에 대출 알아보고 내가 이거를 낙찰을 받았을 때 보유를 할지 단타를 할지 매도 계획도 세우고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십사 일에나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, 일반적으로. 예, 저도 신건의 낙찰 많이 받아봤고 심지어 단독도 꽤 많았거든요. 근데 음, 계속 지금 낙찰 받았던 것도 제가 계속 돌이켜보면은 신건에 조용히 낙찰받는 게 제가 볼 땐 제일 베스트입니다. 예.
그리고 시세보다 좀 감정가가 싸게 잡힌 것들이 있습니다. 뭐 전 토지도 하고 아파트 빌라 전 다 하지만은 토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신건에 낙찰받은 게 꽤 있거든요. 근데 그거 거의 다 혼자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저 단독도 꽤 있습니다. 예, 단독도 꽤 있는데 그냥 조용히 낙찰해서 낙찰받고 보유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일 편합니다. 예, 조용히 부자 되는 게 제일 좋지 않습니까? 예, 주위에서 뭐 얼마에 낙찰받아서 뭐 시세차익 뭐 냈다고 해봤자 주위에서 밥이나 사라 뭐 이런 얘기나 하지 뭐 진정으로 축하해주는 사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뭐 찍어달라는 얘기, 얘기나 하고 뭐 그런 분들이 사실 대부분입니다. 예. 이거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낙찰 좀 몇 번 받아보고 내가 얼마 받는지 주위에서 좀 알게 되는 순간, 예, 알게 되는 순간 벌어지는 현상입니다. 뭐 저는 원래 뭐 얼마 버는지 얘기는 거의 안 하거든요, 잘. 네, 그리고 그거를 굳이 제가 말을 해야 될 뭐 필요는 없으니까 뭐 가족한테도 얼마 버는지 얘기 안 합니다, 저는. 참고로 말씀드리면은. 그래서 제 가족들도 제가 얼마 버는지 몰라요. 뭐 저만 개인적으로 알기 때문에. 뭐 아무튼 그래서 이게 뭐 다들 경매로 먹을 거 없다 이 얘기 하시는데, 이거는 경매를, 경매가 나와 있는 게 지금 이만 칠천 개잖아요. 먹을 게 진짜 없을까요? 예. 충분히 많고요. 그거는 이제 내가 너무 아파트만 보니까, 예, 그리고 뭐 빌라만 보니까 벌어진 현상이고요. 다른 물건도 관심을 가지세요. 낙찰된 것만 보더라도, 네, 지금 이런 하남 아파트도 스물아홉 명이나 들어왔고요. 대출 규제 때려서 뭐 다들 집 못 산다고 하는데, 자, 송파구에 잠실 우성 아파트 여기는 신건에 열다섯 명이나 들어왔어요. 네, 그쵸. 네, 신건에 열다섯 명이나 들어왔으니까 좀 이런 것도, 이런 결과를 보시면은 지금 이 이십일억에 낙찰받으신 분은 당연히 내 돈이니까, 심지어 이거 보증금만 해도 일억 육천팔백이거든요. 예, 다 생각이 있으니까 들어왔겠죠. 네, 그러니까 자꾸 언론기사 보고 뭐가 맞냐 틀리냐 이런 말보다는 저라면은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. 이게 송파구 문정동도 스물두 명이나 들어왔잖아요. 심지어 유찰된 거 넘겨서 들어왔어요, 지금. 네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분석 좀 잘 하면 들어 문제 없거든요, 사실. 예, 사실 권리 분석보다는 시세, 시세 조사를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물론 권리 분석 입찰하기 전에 알고는 들어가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내가 인수를 떠안아야 되는 게 있냐 이런 거는 조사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, 일반적으로 그런 비중이 많지가 않습니다. 물론 당연히 권리 분석은 하실 줄 아셔야 돼요.
그래서 이렇게 누군가는 뭐 이런 지금 분당 이매, 이매 아름마, <coughs> 아르, 아름마을 아파트 이것도 지금 십팔억에, 십팔억에 스물일곱 명이나 낙찰 받아갔거든요. 그러니까 뭐 경기 불황이라고 하는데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. 저는 모르겠고, 지금 여기 미사 신도시, 예, 하남 미사인데 이것도 스물한 명이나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신건에 했으면은 좀 낫지 않았을까. 뭐 제 개인적 생각엔 그렇습니다. 제 개인적 생각엔. 그리고 지금 이런 뭐 단독주택도 받아가고 있고요. 네. 이런 단독주택으로 농어촌 민박업 가능한지 알아봐도 괜찮죠. 지금 수도권 규제가 좀 많이 막혔는데 그러면 이제 지방으로 가면 됩니다. 네, 수도권에 가까운 지방에서도 뭐 잘 되는 데는 너무 잘 되고요. 네, 누가 어떻게 하냐의 싸움이고, 지금 삼억 사천에 강원도 인제군에 있는 거 받아갔거든요. 이런 거 지금 사진 봤을 때는 농어촌 민박업 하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요. 현장은 안 가봤는데 집 컨디션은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이런 거. 네, 이런 거 낙찰 받아서 이제 강원도니까 대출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세컨드하우스 겸 농어촌 민박업으로 쓰는 것도 충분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경매 신건을 매일매일 보라고 강조하는 거는, 이게 차별점을 가지려면요, 제 개인적 생각에는 남들과 사소한 부분만 달라도 경쟁력이 충분합니다. 네. 저도 벌써 유튜브 영상을 올린 것도 천 개가 넘었고, 뭐 블로그도 한 오 년, 오 년이 넘었죠. 예, 코로나 때 시작을 했으니까 코로나 초창기에 내가 제가 시작했거든요. 블로그 시작하고 코로나가 왔는데 오 년 한 반 된 것 같고, 유튜브도 벌써 한 이 년 됐고, 네, 이렇게 항상 저는 꾸준히 하는 거를 좀 강조하고 앞으로도 뭐 계속 그렇게 할 거거든요. 네, 그리고 소액으로 그냥 뭐 꾸준히 하면 됩니다. 네. 그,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퇴사를 하게 되는 기회가 올 수도 있고, 개인적으로 뭐 퇴사를 추천을 하지는 않지만은 뭐 저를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뭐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어, 우리가 남들보다 조금, 음, 차별점을 가지려면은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돈 얘기를 하는데, 지금 막 이십억, 삼십억짜리 아파트 스무 명 넘게 들어오잖아요, 지금. 그럼 이건 돈으로 차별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. 실제로 저 이십억, 삼십억짜리 아파트 많이 들어온 거 시세조사 해보시면은 그렇게까지 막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다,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이 안에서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내가 실력을 좀 쌓고 남들보다 차별화된 포인트 한두 개만 잡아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거든요. 예, 저도 뭐 경매하고 에어비앤비하고 쇼핑몰하고 뭐 다 하지 않습니까, 저는? 예, 저는 다 하고 사실 뭐 세 개 다 누구 가르칠 능력은 뭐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한테 실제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있죠, 있기는.
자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에서 조금씩 성과를 내려면은 뭘 해야 된다? 조그마한 포인트 한두 가지만 달라도 괜찮다. 그게 저는 경매에서는 경매 신건을 매일매일 보셔라. 네, 지금 오늘도 경매 신건을 보면 사백칠십 개 정도 들어왔, 사백오십 개 정도 봤지만은 여기서 이십삼 페이지까지 끝까지 가시는 분들 그렇게 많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이거를 보통 삼 개월도 아니에요. 한 달 정도 안 돼서 거의 한 칠, 팔십 퍼센트 다 안 하더라, 안 하더라고요. 예, 저는 지금 뭐 몇 년째 계속 보고 있는데, 예, 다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신건에 알짜 물건이 나오면은 돈 버는 거는 뭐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이 돈을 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깐요. 뭐 지금 뭐 대출이 막혔니, 뭐가 뭐 불황이니, 뭐 이런 얘기 할 때 저는 조용히 계속 벌 것 같습니다. 뭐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. 그래서 남들과 조그만 포인트를 차별성을 가지셔서 다들 원하시는 목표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, 네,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